여러분, 1972년 11월 11일 런던의 한 펜트하우스에서요, 끔찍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영국의 한 펜트하우스에서 발생한 사건. 26살이었던 안토니 베이클랜드라고 하는 한 남성이요, 자기의 친엄마인 바바라 베이클랜드라는 여성을 칼로 수차례 찔러서 살해를 한 사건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를 칼로 찌른 거죠. 수차례. 여러분, 이 바바라 여성은요, 지금 어릴 때부터 빚더미에 몰려가지고 너무나 가난한 생활을 하면서 살았대요. 이 바바라 여성. 그러던 중에요, 자신을 이런 가난에서 탈출시켜줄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 남자는 플라스틱을 개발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큰 부를 누리는, 그냥 전 세계 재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플라스틱을 개발한 사람. 베이클랜드가의 상속인이었던 브룩스라는 남성을 만난 거예요. 이 위에가 브룩스라는 남성, 재벌, 상속자 재벌이고요. 그 밑에는 바바라 여성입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나게 된 거죠. 이 바바라 여성은요, 자기의 아름다운 미모를 이용해서 흔히 그 재벌집의 자산가인 브룩스 남성과의 결혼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갑자기 확 펴버린 거죠. 그리고 두 사람은요, 아들 안토니까지 출산을 하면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흔히 우리들도요, 그 재벌들은 재벌들끼리 어울린다고 하잖아요. 흔한 말로 재벌들은 재벌들의 생활이 따로 있다. 그런 것처럼 이 바바라는 원래 재벌이 아니었잖아요. 재벌이 아닌 가난한 생활을 하다가 결혼을 하면서 신데렐라처럼 신분 상승이 됐다 보니까 당시 다른 상류층 사람들은요, 이런 바바라가 못마땅한 거예요. 그쪽 상황에서 보면 뭐 대도 않는 게 갑자기 우리 쪽 류에 끼어들어와가지고, 아, 우리 재벌들의 물을 흐려놓고 있어, 저 기집애가. 아, 기분 나빠. 이런 느낌? 정말 당시에 다른 많은 재벌들이 매우 아니꼽게 못마땅하게 이렇게 여겨왔다고 해요. 바바라 여성을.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가족 모임이라든지 사모님들의 모임이라든지 가족 동반의 재벌 모임을 가면은 이 바바라 여성은 조롱거리가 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되게 마음고생이 심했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 바바라는요, 남편 브룩스에게 기대려고 했어요. 남편한테. 나 되게 힘든데 남편이 좀 힘이 돼주길 바랬던 거죠. 그런데 이 남편 브룩스는 점점 차갑게 바바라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여성을 버렸어요. 바바라 여성을 버렸습니다. 실제로 이 남편 브룩스는요, 좀 이런 얘기는 좀 그렇지만 쓰레기, 쓰레기. 그러니까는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자기의 아들 안토니가 사귄 아들의 여자친구와 바람이 나가지고요, 아들의 여자친구랑 안토니 아들의 아빠랑 같이 이상한 짓을 하는 것까지 이 바바라 여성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아들의 여자친구랑 잠을 잔 거예요. 그거를 아내가 목격을 한 거죠. 말도 안 되는. 아들 여자친구를 왜 아빠가 건드는지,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 건지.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아들과 엄마인 바바라는요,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어요. 그러면서 서로에게 더욱더 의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더 큰 문제가 시작이 됐어요. 이 바바라 여성은요, 아들인 안토니에게 점점 더 병적으로 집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들한테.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심지어 이 바바라는 자기의 아들을 연인처럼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아들을 이제 아들이 아닌 남성으로, 이성으로까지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이후에 이 아들은요, 동성 연인이 생겼대요. 아무래도 처음에 사귄 여자친구를 아빠가 이제 그렇게 했으니 거기서 또 온 충격도 있었을 거고, 어찌됐든 동성 연인이 생겼었다고 해요. 아들 안토니한테. 그런데 그 사실을 안 엄마, 이 바바라는요, 아들을 뺏긴 것 같다라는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요, 아들의 동성 애인을 유혹해가지고요, 침대에서 둘이 하룻밤을 보내버립니다. 아들의 동성 애인을 뺏어서 이 엄마가 하룻밤을 보내버린 거예요. 왜? 아들이랑 동성 애인이 헤어지게끔 만들려고. 그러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아빠는 아들의 여자친구를 건드려서 나쁜 짓 하고, 엄마는 아들한테 이성적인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아들의 동성 연인을 유혹해서 헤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이 아들도 약간 양성이었던 것 같아요. 엉망진창 콩가루 집안이죠. 결국에는요, 이런 가정 환경에 신경쇠약에 걸린 아들, 이 안토니는요, 엄마 바바라를 칼로 수차례 찔러서 살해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 안토니는요, 심신쇠약으로 인해서 당시 짧은 형을 받았어요. 감옥에서 짧게 있다 나오는 짧은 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짧은 형을 받고 출소를 했을 때 이 안토니는 이번에는 또 할머니를 죽이려고 시도하다가 경찰에 또 붙잡혔어요. 그러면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안토니는 섬 전체가 형무소인 라이커스 섬이라는 곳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섬에서 플라스틱 팩을 머리에 쓰고 자살을 했어요. 이 아들은. 지금 옆에 보시는 이 사진 있죠? 지금 크게 있는 이 사진이 아들 안토니와 엄마 바바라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요쪽 맨 위에 있는 사진이 바바라. 그리고 여기 이제 아들. 아버지가 플라스틱 만드는 회사에서 이제 이렇게 성장을 한 베이클랜드 가문 사람인데 이 아들이 플라스틱 팩을 머리에 쓰고 자살을 한 거죠. 당시에요, 여러분. 이 오른쪽 제일 위에 있는 사진, 이 바바라 여성 독사진. 이 사진 뒤에요. 이 남편이었던 브룩스가 이런 글을 메모를 해놨었대요. 바바라 사진 뒤에 비극적 하향곡선이라고. 그러니까 비참하게 쇠락하는 여자라고. 그렇게 바바라 사진 뒤에 브룩스 남편이 메모를 해놨었다고 합니다. 비참하게 쇠락하는 여자. 어긋난 사랑으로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한 가정의 이야기예요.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이야기인데 실제로 재벌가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요, 영화화가 됐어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세비지 그레이스라는 영화로 영화화가 됐습니다. 되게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왔어요. 남녀 아들 역할과 엄마 역할로 굉장히 유명한 배우들입니다. 제가 이 영화의 예고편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Some people's fathers, some people's mothers, they have to go to an office or a factory or a store. But we are fortunate because what we do is what we love.
The world as we know it today. Bakelite, plastic.
That was your father?
No, that was my grandfather. I find my wife attractive. Most men do.
A mother knows when her son might like someone.
You are truly disgusting. Do you know that? I go away for 1 week and what do you do? Something very intellectual. Very intellectual indeed. Leave me? Break my heart? Break Tony's?
I've long since given up trying to understand Brooks. Men do what men do.
I don't think he's the kind of person you want to be learning from if what you want to learn is how to be a man.
He's your child. But he is a grown man. Tony is who Tony is.
Tony is not who Tony is. Society is sick.
Don't defend her. You needn't defend her.
Are you taking his side? Get your thumb out of your mouth. You are not a baby.
Go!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